술의 맛을 잘 모르겠다 지금도. 뭐가 그렇게 막 맛있다는 건지 너무 약간 쉬어. 목이 아프잖아. 내가 마시고 목이 아픈데 막 칸나는 그냥 마시더라. 어, 뭐야? 목, 뭐, 목이 뜨거워지는데 하는데 칸나는 그래? 너 진짜 술찌구나. 이 정도 가지고 뭐 하면서 너 술취래? 하면서 일부러 목소리 크게 내고 막 카운터에 있는 약간 술을 주신 직원분들한테 잘 들리게 일부러 유니는 술찌구나 하면서 술을 개약해 허접이래 하면서 목소리 크게 말하는 거야. 이씨 좀 조용히 해 칸나야. 아니야 오늘은 대, 오늘은 오늘만 그래 칸나야. 좀, 좀 조용히 해줘. 아 아니 그럴 수도 있지. 아니 이게 이게 너무 센 거잖아. 이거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거를 마실 수 있어. 칸나야 저 조용히 해줘. 부끄러워. <laughs> 술을 잘 마시고 싶다. 마실 수 있게 되고 싶다.
칸나가 취하면 유니가 본인 집으로 끌고 가는 건가요? 아니면 반대인가요?
근데 칸나는 안 취해요. 취했을 때 한 번밖에 못 봐가지고 그때는 사장님이 데려가줬는데 취한 거를 못 봐요. 못 봤어요. 아직. 은근 많이 마시는데 안 취해요. 진짜. 너무 세요. 맨날 혼자 마셔. 칸나가 집에서. 혼자 막 이거는 맨날 말하지만 막 우울할 때나 슬픈 거 있었을 때나 그럴 때 맨날 집에서 술을 마시면서 기분을 푸는데 근데 그렇게 하다가 많이 세졌나 봐. 음. 어, 현대 이거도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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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